안녕하세요. 읽어주는 가상화폐 뉴스입니다. 도지코인이 만든 백만장자의 수가 두 주 만에 두 배로 늘어나 밈 기반 암호화폐 도지코인의 상승으로 자산 내 백만장자 투자자가 두 주 만에 두 배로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다. 이를 핀볼드가 오일 보도했다. 암호화폐 데이터 추적 플랫폼 비트인포차트가 제공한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사일 기준 도지코인 지갑은 약 이천팔백육십육 개 정도가 각각 최소 백만 달러 이상의 가치를 지니고 있다. 이는 지난 사월 이십삼일 천삼백이십일 개의 지갑이 최소 백만 달러의 가치를 가지고 있었던 것에 비해 백십육 퍼센트 증가한 수치다. 이 새로운 도지 백만장자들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사일 삼십 퍼센트 급등한 후 자산이 사상 최고가인 영 점 육일 달러를 기록한 데 따른 것이다. 이번 최고가는 암호화폐 거래소 제미니와 이토로 등이 도우지를 상장 발표, 이토로는 투자자들의 수요 증가를 이유로 토큰을 상장했고 제미니는 도지를 사람들의 돈으로 지칭했다. 도지는 현재 시가총액 칠백삼억 달러로 리플의 육백이십구억 달러를 제치고 네 번째로 순위가 높은 암호화폐가 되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